코스피가 3거래일 만에 반등에 성공했지만 4,000선은 넘지 못했습니다. 전일 대비 1.9% 오른 3,994선에서 마감했습니다. 수급이 강했습니다. 외국인이 1조 2,200억, 기관이 3,900억 원을 순매수하면서 지수 상승을 이끌었고, 개인은 1조 5,700억 원을 순매도하며 차익 실현에 나섰습니다. 외국인은 코스피 선물에서도 3,900억 원을 순매수했습니다. 상승의 중심은 반도체였습니다. SK하이닉스가 3.72% 올라 55만 8천원으로 55만원대를 회복했고, 삼성전자는 2.58% 상승해 10만 3,400원에 마감했습니다. 대형주 중에서는 KB금융이 4.51%로 강했고, LG에너지솔루션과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소폭 상승했습니다. 반면 셀트리온, 삼성물산, 고려아연은 약세였습니다. 업종으로는 전기전자운송장비 금융이 올랐고 헬스케어와 금속 업종이 내렸습니다. 오늘 또 하나의 주인공은 자동차주였습니다. 미국 정부가 한국산 자동차 관세를 11월 1일부터 소급 적용해 15%로 인하한다고 공식 확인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동반 강세를 보였습니다. 현대차는 4.52% 오른 26만 6천원, 기아는 4.19% 오른 11만 7천원에 마감했고, 현대모비스도 4%대 상승했습니다. 관련 모빌리티 종목도 강세였습니다. 환율도 체크하죠. 외국인의 주식 매수 영향으로 원달러 환율은 오후 3시 30분 기준 1,468원대 중반으로 내려왔습니다. 오전에는 1,472원까지 갔다가 하락 전환했습니다. 달러 인덱스는 99.454로 소폭 상승했고, 원엔 환율은 100엔당 942원대, 엔달러 환율은 155.81엔 수준이 언급됐습니다. 특징주도 짧게 갑니다. 현대오토에버는 18.65% 급등해 23만 3,500원에 마감했습니다. GPU 공급 관련 소식이 투자 심리에 영향을 줬다는 해석입니다. 롯데관광개발도 4분기 실적 기대감으로 6%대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천일고속 거래 정지가 풀리자마자 또 상한가로 30만 7천원. 재개발 이슈 기대감이 이어지고 있고, 최근 2주 만에 주가가 700% 넘게 뛰었다는 얘기도 나왔습니다. 코스닥은 0.65% 올라 928선에서 마감, 5거래일 연속 상승입니다. 개인과 기관이 순매수했고 외국인은 매도 우위였습니다. 레인보우로보틱스와 HLB가 강했고 알테오젠과 코오롱티슈진은 약세였습니다. 특히 팩트로는 본계약 체결 지연 가능성 공시로 8% 넘게 급락했습니다. 마지막 이슈 하나, 일본 국채입니다. 일본 2년물과 10년물 금리가 2008년 이후 최고 수준까지 올랐다는 얘기가 나오며 엔화 강세와 함께 엔캐리트레이드 청산 우려가 다시 거론되고 있습니다. 다만 지금은 시기상조라는 반론도 함께 나옵니다. 내일 일정입니다. 12월 3일 수요일 새벽엔 외환보유액 3분기 국민소득 잠정치가 나오고요. 밤에는 미국 민간 고용지표가 발표됩니다. 오늘의 퇴근길 요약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구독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